오늘 시간에는 광야에 상아로 만든 궁궐, 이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님께서 공중에 강림하신 후에 광야가 무성하게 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그 광야에 하나님의 성전이 중건이 되고 또 상아로 만든 궁궐이 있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 광야에 상아로 만든 궁궐, 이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광야가 무성하게 피어나는 시기를 정확히 알고 있어야 합니다. 이 광야가 무성하게 피어나는 시기가 천년왕국이 아닙니다. 천년왕국이 아니고 그 광야가 무성하게 피어나는 시기는 주님께서 공중에 강림하신 후부터 전 삼 년 반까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에서 그 광야가 무성하게 피어나는 시기는 계시록 칠 장부터 계시록 십일 장까지 그 전 삼 년 반까지 이 광야가 피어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계시록 칠 장부터 광야가 무성하게 피어나게 되는데 그 계시록 칠 장에서 유다 자손과 이스라엘 자손이 함께 모이게 됩니다. 그래서 호세아 일 장 십일 절에서 이 유다 자손과 이스라엘 자손이 함께 모여 한 우두머리를 세우고 그 땅에서부터 올라오리니 이스라엘의 날이 클 것임이로다. 자, 여기서 말씀하는 유다 자손과 이스라엘 자손은 바로 계시록 칠 장에서 유다 지파와 이스라엘 자손의 각 지파가 되겠습니다. 그 지파들이 함께 모이게 되고 그 땅에서부터 올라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땅이 바로 무성하게 피어나게 되는 광야가 되겠습니다. 그 무성하게 피어나게 된 그 땅에, 그 광야에 유다 지파와 이스라엘 자손의 각 지파가 함께 모여서 하늘을 향해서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하늘을 향해서 백성들이 올라가게 되는데 하늘을 향하여 올라가기 전에 그 땅으로 백성들이 함께 모인다는 사실. 그래서 그 땅이 바로 무성하게 피어나게 되는 광야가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 백성들이, 그 각 지파들이, 그 이스라엘 열두 지파들이 함께 모여서 그 땅에서 올라가게 되면 전 삼 년 반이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전 삼 년 반에 바로 그 광야에서 두 증인이 사역을 하게 됩니다. 그 광야에서 두 증인이 일을 한다는 것. 그래서 계시록 팔 장과 구 장과 계시록 십일 장에서 전 삼 년 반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계시록 십일 장 삼 절에서 내가 나의 두 증인에게 권세를 주리니 그들이 굵은 베옷을 입고 천이백육십 일을 예언하리라. 자, 여기에서 두 증인이 예언을 하는 천이백육십 일이 바로 마흔두 달이 되겠고 전 삼 년 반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 삼 년 반에, 전 삼 년 반에 두 증인이 예언을 하게 되고 전 삼 년 반에 두 증인이 하늘의 일을 전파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증거를 받아들이는 자들이 역시 그 광야로 인도하심을 받아서 거기에서 양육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계시록 십이 장 십사 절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칠 장에서 이루어질 말씀과 계시록 십일 장에 전 삼 년 반에 이루어질 말씀이 같이 혼합이 되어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계시록 십이 장 십사 절에서 그 여자가 큰 독수리의 두 날개를 받아 광야 자기 곳으로 날아가. 자, 그 여자가 바로 이스라엘 자손들이 되겠는데 그 이스라엘 자손들이 광야로 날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그 이스라엘 자손들이 큰 독수리의 두 날개를 받아서 광야 자기 곳으로 날아가게 되는데 그 광야로 가는 것이 그 땅으로 함께 모이는 것이 되겠습니다. 호세아 일 장 십일 절에서 그 땅에 유다 자손과 이스라엘 자손이 함께 모이는 것이 그 여자가 광야 자기 곳으로 가는 것. 그래서 이 광야 자기 곳이 그 땅에서부터 올라온다고 할 때 그 땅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광야 자기 곳에서 셀 수 없는 큰 무리는 하늘로 올라가게 됩니다. 계시록 칠 장에서 그 셀 수 없는 큰 무리는 하늘로 올라가게 되고 그들이 하늘로 올라가게 되면 전 삼 년 반이 시작이 되고 거기에서 그 두 증인의 증언을 받는 자들이 그 뱀의 낯을 피해서 한 때와 두 때와 반때 양육을 받게 됩니다. 두 증인의 증언을 받는 자들이 거기에서 양육을 받는다는 것. 그래서 이 한 때와 두 때와 반 때가 바로 천이백육십 일을 예언한다고 할 때 천이백육십 일이 되겠고 전 삼 년 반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이 한 때와 두 때와 한 때는 바로 전 삼 년 반. 그래서 계시록 십이 장 십사 절의 말씀은 계시록 칠 장에서 이루어질 말씀과 전 삼 년 반, 바로 계시록 십일 장에서 이루어질 말씀이 같이 포함이 되어서 들어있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유다 자손과 이스라엘 자손이 함께 모여서 한 우두머리를 세우고 그 땅에서부터 올라오게 됩니다. 자, 그 땅이 광야가 되겠고 그 땅이 바로 요엘서 삼 장에서 말씀을 하고 있는 여호사밧 골짜기가 되겠습니다. 그 여호사밧 골짜기로 악인들을 하나님께서 모으시게 됩니다. 계시록 육 장에서 사분의 일을 죽인 악인들, 계시록 육 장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의 피를 흘린 그 악인들을 바로 여호사밧 골짜기로 모으신다는 것. 그래서 그 여호사밧 골짜기가 그 땅에서부터 올라온다고 할 때 그 땅이 되겠습니다. 그 땅에서 그 이스라엘 자손들이 함께 모여서 하늘로 올라가게 되는데 그 땅이 바로 여호사밧 골짜기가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여호사밧 골짜기로 하나님의 백성들이 모이기 전에 악인들이 먼저 모여서 심판을 받게 됩니다. 계시록 칠 장에서 그 악인들이 그 땅에서 심판을 받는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 땅에서 악인들을 심판을 한 뒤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바로 이스라엘 자손들이 그 땅으로 함께 모이게 됩니다. 그래서 그 악인들을 심판할 때, 그 악인들을 심판할 때 스가랴 십사 장 십삼 절의 말씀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날에 여호와께서 그들을 크게 요란하게 하시리니 피차 손으로 붙잡으며 피차 손을 들어 칠 것이며. 자, 여호와께서 그들을 크게 요란하게 하시는데 그들이 바로 계시록 육 장에서 사분의 일을 죽인 이방인들이 되겠습니다. 그 이방인들이 피차 손으로 붙잡고 피차 손을 들어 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서로 서로 붙잡고 서로를 향해서 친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일이 바로 요한계시록 칠 장에서 그 땅에서 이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때가 바로 계시록 칠 장이 되겠는데 바로 여호사밧 골짜기에서 이 일이 일어나게 된다는 사실. 또 학개서 이 장 이십이 절에서 여러 왕국들의 보좌를 엎을 것이요 여러 나라의 세력을 멸할 것이요 그 병거들과 그 탄자를 엎드러뜨리니 말과 그 탄자가 각각 그의 동료의 칼에 엎드러지리라. 자, 병거들과 그 탄자, 말과 그 탄자가 각각 그의 동료의 칼에 엎드러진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그 동료의 칼에 엎드러지는 것이 피차 손으로 붙잡고 피차 손을 들어 치는 것이 되겠는데 이 일이 여호사밧 골짜기에서 이루어지게 됩니다. 각각 그의 동료의 칼에 엎드러지는 것이 바로 여호사밧 골짜기에서. 그래서 하나님께서 계시록 육 장에서 사분의 일을 죽인 악인들을 이 여호사밧 골짜기로 모으시게 됩니다. 그 악인들을 여호사밧 골짜기로 모으신다는 것. 그래서 그 여호사밧 골짜기가 이스라엘 자손들이 함께 모이게 될 그 땅이 되겠습니다. 그 땅에서부터 올라온다고 할 때 그 땅이라는 것. 그래서 그 땅에서 악인들을 심판하는 후에 하나님의 백성들을, 바로 이스라엘 자손들을 모으시게 됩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면 그 땅에 악인들을 모아서 먼저 심판을 하시고 그리고 이스라엘 자손들을 모으시게 됩니다. 이 일이 계시록 칠 장에서. 그래서 계시록 칠 장에서는 악인들에 대한 심판도 일어나게 되고 이스라엘 자손들을 함께 모으시는 일도 일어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 땅에서부터 올라오게 되는데 그 땅이 바로 계시록 칠 장에서 유다 지파의 땅이 되겠습니다. 그 유다 지파의 땅이 바로 해돋는 데가 된다는 사실. 그래서 그 해돋는 데에서 그 해돋는 데에서 그 악인들을 먼저 심판을 하시게 되고 그 해돋는 대로 유다 자손과 이스라엘 자손들을 함께 모으시게 됩니다. 그래서 그 자손들을 모으실 때 세계 열방에 있는 금은 보화가 그 유다 지파의 땅으로 다 모이게 됩니다. 그래서 역시 스가랴 십사 장 십사 절에서 유다도 예루살렘에서 싸우리니 이때에 사방에 있는 이방 나라들의 보화 곧 금은과 의복이 심히 많이 모여질 것이요.
자, 여기에서 이방 나라들의 보화가 심히 많이 모여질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이때가 과연 언제일까? 이때가 바로 요한계시록 칠 장이 되겠습니다. 또 학개서 이 장 칠 절에서 또한 모든 나라를 진동시킬 것이며 모든 나라의 보배가 이르리니 내가 이 성전에 영광이 충만하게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은도 내 것이요 금도 내 것이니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자, 이 말씀에서 역시 모든 나라의 보배가 이르러서 여호와께서 이 성전에 영광이 충만하게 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성전, 하나님께서 다시 성전을 중건을 하게 하시는데 그 성전은 모든 나라의 보배가 이르러서 중건이 된다는 사실. 그래서 이때가 역시 요한계시록 칠 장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방에 있는 이방 나라들의 보화가, 금은 보화가 유다 땅을 향해서 심히 많이 모이게 됩니다. 이 땅의 백성들이 상상도 하지 못할 정도로 수많은 보화가 유다 지파의 땅을 향해서 요한계시록 칠 장에서 심히 많이 모이게 됩니다. 그래서 모든 나라의 보배가 이르러서 하나님의 성전이 중건이 됩니다. 하나님의 성전이 다시 세워진다는 것. 그래서 많은 백성들이 중동의 예루살렘으로 생각을 하고 있는데 중동의 예루살렘에는 하나님의 성전이 중건이 되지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마지막 날에 해돋는데 유다 지파의 땅에 하나님의 성전을 중건하게 하신다는 사실. 그래서 그때가 바로 요한계시록 칠 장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땅에서부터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늘로 올라가게 되는데 그 땅에서 올라가기 전에 먼저 그 계시록 육 장에서 사분의 일을 죽인 이방인들에 대한 심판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 땅에서 그 여호사밧 골짜기에서 그 이방인들에 대한 심판이 있다는 것. 그래서 그날에 여호와께서 그 이방인들을 크게 요란하게 하시고 그날에 여러 왕국들의 바로 이방인들의 보좌를 엎으시고 여러 나라의 세력을 멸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 그 이방 나라의 세력을 멸하실 때, 바로 어두움의 세상 주관자들을 멸하실 때, 그때가 바로 요한계시록 칠 장. 그래서 그 심판이 요한계시록 칠 장에서 일 차로 이루어지게 되고, 또 요한계시록 십구 장에서 짐승의 나라를 향한 심판이 이 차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계시록 칠 장에서 이루어지는 심판은 계시록 육 장에서 사분의 일을 죽인 이방 나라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시편 사십오 편 사 절에서 왕의 오른손이 왕에게 놀라운 일을 가르치리이다. 왕의 화살은 날카로워 왕의 원수의 염통을 뚫으니 만민이 왕의 앞에 엎드러지는도다. 자, 여기서 엎드러지는 만민은 바로 그 이방 나라들이 되겠습니다. 그 이방 나라들이 왕 앞에서 엎드러지게 됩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는 왕의 오른손으로 여러 왕국들의 보좌를 엎으시게 되고 여러 나라의 세력을 멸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이 왕이 백성들의 몸의 속전을 지불하는 지혜가 되겠고, 요한계시록 십 장에서 그 오른발로 바다를 밟고 왼발로 땅을 밟는 그 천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의 오른손으로 하나님께서 그 이방 나라들의 세력을 멸하시게 되는데, 그때 바로 만민이, 그 이방인들이 왕 앞에서 엎드러지게 됩니다. 그 이방인들이 왕 앞에서 엎드러진다는 것. 바로 여호와께서 왕의 오른손을 통해서 이 만민을 심판을 하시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일이 이루어지는 때가 요한계시록 칠 장. 요한계시록 칠 장에서 계시록 육 장에서 사분의 일을 죽인 이방인들을 심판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그때 죽임을 당한 영혼들이 제단 아래서 우리 피를 갚아달라고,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심판해서 우리 피를 갚아달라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게 되는데, 그 원수들을 요한계시록 칠 장에서 일 차로 갚아주시게 됩니다. 그래서 그 땅에서부터 올라오게 되는데, 그 땅에서부터 그 이스라엘 사람들이 바닷가의 모래와 같은 헤아릴 수도 없고 셀 수도 없는 백성들이 올라가게 되는데, 그 땅이 바로 해돋는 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땅에서 하늘을 향해서 올라가기 전에 그 땅으로 세상에 있는 금은 보화가 이방 나라들의 많은 보화가 그 땅으로 모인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스가랴 십사 장에서 이때 사방에 있는 이방 나라들의 보화, 곧 금은과 의복이 심히 많이 모여질 것이요. 또 학개서 이 장에서 모든 나라의 보배가 이르리니 내가 이 성전에 영광이 충만하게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래서 사방에 있는 이방 나라들의 금은 보화가 모이게 되고 하나님의 성전이 중건이 됩니다. 그 하나님의 성전이 중건이 되고 그 왕이 거하게 될 상아로 만든 궁궐도 건설이 됩니다. 그래서 시편 사십오 편 팔 절에서 왕의 모든 옷은 몰약과 침향과 육계의 향기가 있으며 상아궁에서 나오는 현악은 왕을 즐겁게 하도다. 자, 여기서 상아궁, 이 상아궁이 상아로 만든 궁궐이 되겠는데 그 상아궁이 요한계시록 칠 장에서 그 광야에 건축이 됩니다. 하나님의 성전도 중건이 되고 이 상아궁도 계시록 칠 장에서 그 광야에 건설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 땅에서부터, 그 땅에서부터 하늘로 올라가기 전에, 그 땅에서 하늘로 올라가기 전에 그 땅으로 사방에 있는 이방 나라들의 보화, 바로 모든 나라의 보배가 그 땅에 이르게 됩니다. 그래서 그 땅에 하나님의 성전이 중건이 됩니다. 그 성전은 이방 나라들의 모든 보화를 끌어다가 하나님께서 중건하게 하시는 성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땅에 왕이 거하는 상아궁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바로 이 상아로 만든 궁이 그 땅에 역시 건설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 땅에 하나님의 성전이 있고 바로 상아궁이 있게 되는데 그 땅에 유다 자손과 이스라엘 자손이 함께 모여서 하늘로 올라가게 되고 그들이 하늘로 올라가게 되면 전삼년반이 시작이 됩니다. 그 전삼년반이 끝나는 날, 바로 천이백육십 일이 끝나는 날에 한 때와 두 때와 반때가 끝나는 날에 그 성전과 그 성읍이, 그 상아궁이 짐승에 의해 파괴가 됩니다. 왜냐하면 짐승이 전삼년반이 끝나는 날에 그 땅으로 올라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땅에서부터 올라갈 때는 계시록 칠 장, 계시록 칠 장에서 그 이스라엘 자손들이 함께 모여서 한 우두머리를 세우고 하늘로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그들이 올라간 뒤에 전삼년반이 시작이 되고 전삼반에, 전삼년반에 그 땅에서 두 증인이 천이백육십 일을 예언을 하게 되고 그 날이 끝나는 날 짐승이 올라와서 그 성전을 파괴를 시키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 땅에서 바닷가의 모래와 같은 셀 수 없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올라가게 됩니다. 하늘로 올라가게 되는데, 하늘로 올라가기 전에 계시록 칠 장에서 그 땅에서 열방을 다스리게 됩니다. 그 땅에서 잠시 동안 요한계시록 칠 장에서 세계 열방을 다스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사야 삼십이 장 십육 절에서 그때의 정의가 광야에 거하며 공의가 아름다운 밭에 거하리니. 자, 그때 정의가 거하고 공의가 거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정의가 광야에 거하고 공의가 아름다운 밭에 거하게 되는데, 이 광야가 그 땅에서부터 올라온다는 그 땅이 되겠고, 이 아름다운 밭이 역시 그 땅에서부터 올라온다는 그 땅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땅에서 요한계시록 칠 장에서 세계 만민을 열방을 다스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사야 삼십이 장 일 절에서 보라 장차 한 왕이 공의로 통치할 것이요 방백들이 정의로 다스릴 것이며. 자, 한 왕이 공의로 통치하게 되고 방백들이 정의로 다스리게 됩니다. 바로 방백들이 정의로 광야에서 다스리게 되고 한 왕이 공의로 아름다운 밭에서 통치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한 왕이 공의로 통치하고 방백들이 정의로 다스리게 되는데, 바로 그 땅에서부터 올라온다고 할 때 그 땅에서 공의로 통치하게 되고 정의로 다스리게 됩니다. 그래서 그 땅에서 올라가기 전에 요한계시록 칠 장에서 한 왕이 공의로 통치하게 되고 방백들이 정의로 다스리게 됩니다. 그래서 정의가 광야에 거하게 되고 공의가 아름다운 밭에 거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면 주님께서 공중에 강림하신 후에 그 땅에서 한 왕과 방백들이 공의와 정의로 다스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때 주 안에서 죽은 형제들이 무덤을 열고 일어나게 되고 그 땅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그리고 계시록 육 장의 환란에 들어갔던 백성들, 마른 뼈들이 되었던 그 백성들이 각 나라에서 나오게 되고 역시 그 땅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그 땅에서부터 올라온다고 할 때 그 땅으로 그들이 들어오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지혜를 지금 얻는 자들은 살아서 방백들이 됩니다. 이 방백들은 시험의 때를 면하고 살아서 방백들이 된다는 것. 그래서 이 방백들이 바로 의의 나무들이 되겠고, 작은 자가 천을 이루고 약한 자가 강국을 이루는 하나님의 종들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린아이들과 젖먹이들의 입으로 권능을 세우신다고 말씀을 하셨고, 그들이 방백들이 되어서 왕과 함께 다스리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지금 지혜를 얻으면 자기와 자기 가족이 시험의 때를 면하고 이 복된 자리에 들어가게 되겠습니다.